만약 여러분께 아주 작은 향신료 하나가 단 육십 초 만에 몸에 생기를 불어넣고 남성의 자신감을 되찾게 해줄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나이 복용 중인 약 과거의 실망과 상관없이 단 한 번의 섭취만으로도 예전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면요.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잠시만 시간을 내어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저는 이기훈 한의학 박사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저는 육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이 세월 속에 잃어버린 자신감, 혈액순환 활력, 그리고 남성으로서의 자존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려 왔습니다. 이 방법은 값비싼 약이나 광고에 나오는 기기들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조상들이 사용하던 전통적인 향신료에서 비롯된 자연적인 방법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마 이 향신료를 주방에서 수백 번 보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향신료는 정향이라 불리는 것이며 핵심 성분은 유게놀이라는 천연 화합물입니다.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혈관을 이완시켜주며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도와줍니다. 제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저는 정향을 육십 초간 씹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이 과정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스트레스를 줄이며 잇몸 염증을 완화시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깊은 수면을 통해 호르몬 회복까지 촉진합니다. 단계별로 자세히 안내 드릴 테니 안심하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한 자연 건강법을 꾸준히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그렇지 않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통해 더 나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향이 왜 그렇게 강력한지 그 핵심은 바로 유게놀입니다. 이 성분은 정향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정향을 씹는 순간 입안에서 유게놀 성분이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아주 빠르게 혈류로 흡수되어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죠. 저는 지금도 한 환자분이 제 눈을 똑바로 보며 하신 말을 잊을 수 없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다시 저 자신처럼 느끼고 싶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건 근육이나 운동이 아니라 친밀함, 자신감, 그리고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던 그 느낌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제가 자연적인 해결책을 찾게 된 이유였고 결국 저를 유게놀이라는 놀라운 성분으로 이끌었습니다. 유게놀이라는 성분은 자연적인 혈관 확장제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넓혀주는 역할을 하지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딱딱해지고 좁아진 혈관들, 그 중에서도 남성의 중요한 부위로 가는 가느다란 혈관들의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런 혈관들이 유연성을 잃고 점점 딱딱해져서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 같지 않은 느낌이 드는 것이지요. 하지만 유게놀은 마치 부드러운 마사지처럼 혈관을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혈액이 다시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인위적인 자극 없이 몸이 원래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유게놀이 체내에서 산화질소, nitric oxide의 생성을 촉진시킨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일반적으로 파란 알약이 흉내내려고 하는 바로 그 물질입니다. 그러나 정향은 화학약이 아닌 자연에서 나오는 성분이기 때문에 두통이나 부작용 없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작용합니다. 많은 분들이 몇 분 내에 따뜻한 기운이 돌고 혈액순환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강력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수년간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조용히 무너뜨려 온 스트레스에 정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육십 대, 칠십 대 때로는 팔십 대의 남성분들이 조용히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예전 같지가 않아요. 이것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결코 개인의 잘못도 아닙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발기를 도와주는 작은 혈관들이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유연성을 잃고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않게 되지요. 게다가 오랜 세월 쌓인 스트레스, 가공식품, 염증, 운동 부족까지 더해지면 혈관은 점점 더 나빠지고 그 결과로 자연스러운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변화는 되돌릴 수 있습니다. 정향은 그런 면에서 아주 강력한 도우미입니다. 유게놀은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줄 뿐만 아니라 그 안쪽 벽까지도 다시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녹슨 배관을 깨끗하게 닦아 다시 매끄럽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혈액이 다시 원활하게 흐르기 시작하고 필요한 곳까지 충분히 도달하게 됩니다. 실제로 몇몇 환자분들께서는 이 방법을 몇 주간 실천한 후 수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자연스러운 반응이 왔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약 때문이 아닙니다. 기적도 아닙니다. 단지 몸의 혈액순환이 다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자연 치유의 아름다움입니다. 몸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혈액순환이 좋아져도 눈에 보이지 않는 강력한 장애물이 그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랜 시간 쌓인 스트레스입니다. 이 스트레스가 어떻게 작용하고 정향이 그것을 어떻게 완화시키는지 이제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효과를 가능하게 하는 육십 초 정향 실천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언제나 단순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수많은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었고 여러분께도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고 처방전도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부엌에서 정향 일 우알을 꺼내 씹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실제로 안내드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향을 뒤삼알 준비하세요. 분말 형태가 아니라 꼭 통째로 말린 정향을 사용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이 가장 좋지만 품질이 좋은 정향이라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그 정향을 어금니 사이에 넣어주세요. 씹는 힘이 가장 강한 뒤쪽 치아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가볍게 눌러서 정향이 살짝 부서질 정도로만 씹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정향에서 나오는 기름이 입 안 전체에 퍼지도록 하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쉬며 입과 혀가 그 향과 기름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하세요. 처음 삼십 초 동안은 씹지 말고 조각난 정향을 그대로 입안에 머금은 차에 침과 기름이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기다립니다. 이때 따뜻하거나 매운 듯한 강한 느낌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유게놀 성분이 입안의 민감한 점막을 통해 바로 흡수되어 혈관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천천히 다시 씹기 시작하세요. 세게가 아니라 정향이 완전히 부서질 수 있을 정도로만 부드럽게 씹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삼십 초간 더 입안에 머금고 침과 함께 섞이도록 합니다. 여기까지가 전부입니다. 남은 것은 삼켜도 되고 뱉어도 괜찮습니다. 둘 다 효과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빠르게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남성분들은 단 몇 분 만에 머리가 맑아지고 몸에 집중되는 느낌, 자신이 살아있다는 감각을 다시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향을 씹는 것이 단지 혈류와 에너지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이 필요로 하면서도 스스로도 인식하지 못하는 어떤 것을 다시 열어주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이 방법을 언제 사용해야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정향을 처음 사용한 뒤 그 따뜻한 느낌을 경험하고 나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언제 이걸 하면 가장 효과적인가요? 사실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언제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치 악기를 조율하듯이 몸의 호르몬 신경계 혈류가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는 순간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환자분들께는 저녁 시간이 황금 시간입니다. 하루를 마치고 마음이 차분해질 무렵 잠자기 한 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에 정향을 씹으면 신경계가 안정되고 깊은 수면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바로 그 시간이 테스토스테론이 가장 활발하게 생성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밤에 정향을 활용하면 다음날 아침 기운이 다르고 집중력도 높아지며 아침 발기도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아침도 좋은 시간입니다. 공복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정향을 씹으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마음이 맑아지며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운동 전이나 산책 전에 이 방법을 활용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가까운 관계를 맺기 삼십, 사십오 분 전에 사용하십니다. 그럴 때에는 존재감, 연결감, 지속력 면에서 좋은 반응을 보인다고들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실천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를 만듭니다. 이건 한 번의 요령이 아니라 여러분의 활력을 위한 작은 투자입니다. 그리고 혹시 이 간단한 행위가 어떻게 그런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몸을 조용히 억눌러온 정체된 원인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원인에 대해 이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이 모든 변화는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스트레스에 대해 말해봅시다. 제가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식습관이 좋고 운동도 꾸준히 하며 건강에 관한 조언을 철저히 따르는 분들조차도 어딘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에너지가 쉽게 떨어지고 욕구는 들쑥날쑥하며 무엇보다도 가까운 관계를 맺으려 할 때 예전처럼 몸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럴 때 저는 조용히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요즘 스트레스는 어떠신가요? 그러면 방 안이 조용해집니다. 한숨을 내쉬며 그제야 진짜 이유가 흘러나옵니다. 돈 걱정, 건강 걱정, 부부 사이, 나이, 아주 오랫동안 짓눌러온 부담감이었지요. 대부분은 그 스트레스가 자신들의 남성성을 어떻게 무너뜨리고 있었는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몸속에 가득 채웁니다. 이 호르몬은 원래 위급한 순간에만 일시적으로 분비되는 것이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은 거의 매일 하루 종일 스트레스 상태에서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코르티솔과 테스토스테론이 함께 높은 수준으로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가 올라가면 다른 하나는 반드시 떨어집니다. 즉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낮아지고 그 결과 몸의 반응력은 점점 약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향의 역할이 단순한 혈액순환 개선을 넘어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향에 들어있는 비카리오필렌이라는 성분은 뇌의 특정 수용체와 결합하여 안전하다, 괜찮다 는 신호를 보냅니다.
단 몇 분 만에 가슴이 놓이고 머리가 맑아지며 오랜 시간 눌려 있었던 압박감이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코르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테스토스테론이 다시 천천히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억지로가 아닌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는 것입니다. 변화는 처음엔 작고 미묘할 수 있지만 분명히 몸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 완화 효과가 가져오는 또 하나의 강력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잠입니다. 그리고 잠은 곧 호르몬 회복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향을 씹는 습관은 깊은 잠을 부르고 그 깊은 잠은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제가 오랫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반복적으로 보아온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잠이 깨지기 시작하면 몸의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먹고 운동하고 좋은 보조제를 먹는다 해도 잠이 불규칙하거나 얕으면 몸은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테스토스테론, 생성 손상, 회복세포 재생은 대부분 밤사이 특히 깊은 렘렘 수면 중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육십 세 이상 남성 중 몇 명이나 그런 깊고 편안한 잠을 실제로 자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새벽 두 시에 눈을 떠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며 뒤척이고 혹은 쉽게 잠들지만 밤새 여러 번 깨서 아침이 돼도 개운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왜 내 에너지가 이렇게 부족할까? 왜 욕구가 예전 같지 않을까? 왜 시작 자체가 어렵게 느껴질까 자책하십니다. 그 답은 매우 자주 질 낮은 수면에 있습니다. 이제 정향이 진정한 역할을 할 차례입니다. 단순한 혈액순환 보조제를 넘어서 정향은 신경계의 강력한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정향 속의 유게놀과 비카리오필렌 같은 성분은 단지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뇌 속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부분까지 진정시켜줍니다. 특히 잠들기 한 시간 전쯤 정향을 씹으면 더 깊고 안정된 수면에 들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분들이 정향을 꾸준히 사용한 후 다시 꿈을 꾸기 시작했고 아침에 더 맑은 정신과 더 강한 에너지로 일어났으며 무엇보다 오랜만에 강한 아침 발기를 경험했다고 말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몸에서 테스토스테론이 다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만약 요즘 들어 쉬어도 쉬는 것 같지 않거나 동기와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다면 지금이 바로 수면의 질을 점검할 때입니다. 수면 하나만 제대로 회복되어도 몸 전체가 회복의 물결을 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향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만약 제가 잇몸 건강조차도 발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 놀라운 연결고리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잇몸 질환은 발기력을 망가뜨릴 수 있고 정향은 그것을 바로잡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처음 듣기엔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저는 너무나 많은 사례를 직접 봐왔습니다. 한 남성 환자분이 에너지가 없고 발기력이 떨어진다고 하셨지만 혈압도 괜찮고 검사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용히 여쭤봤습니다. 치아나 잇몸 건강은 어떠세요? 그러자 드러난 사실은 잇몸 출혈, 잇몸 퇴축, 오래된 입냄새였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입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침실에서 일어나는 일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과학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은 우리 몸의 순환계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인지하지 못한 사이에 입속 박테리아가 혈류로 들어갑니다. 이 박테리아는 온몸을 돌아다니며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발기에 필요한 미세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마치 진흙이 낀 호스로 물을 보내려는 것과 같습니다. 압력은 있지만 흐름이 원활하지 않은 것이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심각한 잇몸 질환이 있는 남성은 발기부전 위험이 최대 칠십 퍼센트 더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결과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정향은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서 일종의 매일의 해독 습관이 됩니다. 정향 오일은 자연계에서 가장 강력한 천연 살균제 중 하나입니다. 정향을 통째로 씹으면 그 항균 성분이 바로 작동하여 해로운 입속 박테리아를 중화시키기 시작합니다. 박테리아가 혈류로 들어가기 전에 처리되는 것이죠. 이 작용은 빠르고 효과적이며 때로는 한 번만 씹어도 몸이 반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하지만 건강 회복에 있어 가장 기본적이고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입이 깨끗해지면 혈액도 더 깨끗하게 순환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혈관이 열리고 호르몬이 다시 상승하며 전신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기 시작할 때 그 다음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 강력한 습관을 칠 일, 십사 일, 삼십 일 동안 꾸준히 실천했을 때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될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정향 루틴을 실천한 첫 일 주, 이 주, 일 개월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많은 남성분들과 함께 일하며 가장 보람 있는 순간 중 하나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입니다. 제가 절대 잊지 못할 분이 계십니다. 육십 대 후반의 남성분이었는데 처음 제게 오셨을 때는 매우 지쳐 있었고 자신의 변화에 대해 회의적이며 부끄러워하셨습니다. 우리는 함께 정향 루틴을 시작했고 저는 단 한 달만 꾸준히 해보자고 부탁드렸습니다. 일주일 후 그분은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무언가 달라지고 있어요. 아침에 정신이 훨씬 맑아졌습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첫 칠 일 안에 미묘한 변화를 경험합니다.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 머리가 맑아지는 감각, 조금 더 깊고 편안한 수면, 약간의 운동, 욕구나 산책에 나설 동기가 생깁니다. 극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변화이며 이것이 바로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십사 일이 지나면 변화의 속도가 가속화됩니다. 에너지가 높아지고 아침이 다르게 느껴지며 때때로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무언가가 돌아옵니다. 바로 자연스러운 아침 발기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단지 혈액순환이 다시 제 기능을 하고 있고 테스토스테론이 다시 조용히 속삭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삼십 일이 지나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단순히 발기력이 회복된 것만이 아니라 그 자체의 안정감과 강도는 물론이고 자신감 자체가 달라졌다고 하십니다. 걸음걸이도 달라지고 아내나 배우자가 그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꼭 성적인 관계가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더라도 정서적 연결감과 존재감이 다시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진짜 목표입니다. 다시 자신답게 느끼는 것, 생기 있고 활력 있는 몸 안에서 사는 것, 멈춘 듯한 삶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것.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한번 이 힘을 되찾게 되면 진짜 질문은 이 힘을 어떻게 유지하고 지켜갈 것인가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이 단순한 습관을 평생의 활력 기반으로 만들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당신이 다시 느끼고 싶어 하던 그 힘. 지난 삼십 년간 저는 수많은 남성분들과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에너지의 저하를 감내했고 잃어버린 자신감을 안고 살며 내 인생의 전성기는 끝났는가 라는 두려움을 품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 단 육십 초 동안 정향 몇 알을 씹는 행위, 그것은 단순한 혈류 개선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깊은 잠을 회복시키며 테스토스테론을 깨우고 입안을 깨끗하게 하여 심장과 남성의 본질을 지켜줍니다. 저는 그것이 순환을 깨우고 욕구를 다시 불러오며 무엇보다 남자답게 느끼는 그 감각을 되찾게 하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아마도 몸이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몸에 무엇을 줘야 하는지도 아시게 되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해서 기적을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실천으로 기적을 직접 만들어 갈 것인지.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하루하루 당신의 힘이 어떻게 돌아오는지 직접 느껴보십시오.